안녕하세요. 고객의 눈높이에서 완성한 니즈 환기 정보 월간지 행복한 부자입니다. 여김없이 행복한 부자 알림이가 인사드립니다. 가을의 짧음을 아쉬워하며 겨울의 길목에서 지나간 한 해를 되돌아보는 십일월이 오고 있습니다. 하, 벌써 겨울의 냄새가 나는데요. 지나간 한 해를 떠올리면 늘 즐거웠던 일보다는 후회와 아쉬움이 크게 느껴지기 때문에 내일을 지금보다 더 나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십일월 달 영업에도 좋은 성과가 있기를 저희 행복한 부자가 변함, 변함없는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행복한 부자 십일호에서는 후회를 줄일 수 있는 작은 노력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결정하는 것은 해야 할 것을 결정하는 것만큼 중요하다. 애플의 설립자인 스티브 잡스가 한 말입니다. 자, 질문을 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후회를 줄이기 위해 지금 하지 말아야 할 것과 해야 할 것은 어떤 것이 있나요? 바로 이 질문을 행복한 부자가 고객들에게 던짐으로써 니즈 환기를 철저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십일호 행복한 부자의 포커스는 바로 구구팔팔 이삼사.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 삼 일만 아프고 죽자는 의미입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동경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뿐만 아니라 주변의 많은 사람, 즉 고객의 입장이라면 이 주제로 니즈를 충분히 환기시켜 준비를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죠. 바로 그 이유는 그런 삶을 위해서는 건강이 먼저이지만 그런 관심을 갖는 사람이라면 바로 그 준비를 위한 경제적인 준비, 돈! 빼놓을 수가 없지 않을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인생에서 찾아올 수 있는, 그리고 반드시 대비해야 하는 위험들이 무엇인지 제 행복한 부자가 알려드립니다. 위험은 감당할 수 있느냐 또는 없느냐 그 차이만 있을 뿐 인생에서 아프고 힘든 시간은 반드시 존재한다는 것을 고객들에게 자연스럽게 알리면서 지금 현대인들이 갖고 있는 치매, 늦은 출산, 암과 같은 위험 속에 당신 고객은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하면서 여러분들의 행복한 가정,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건강과 의료비에 대한 준비와 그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말씀할 수 있도록 저희가 구성해 보았습니다.
자, 화제 전환하면서 제가 한번 성대모사를 해보겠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가입하세요. 들어보셨지요? 지금 현재 일 인 일 보험 시대인 지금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고 가입하는 보험이 바로 방심을 부른다는 것을 제 행복한 부자가 알려주면서 꼭 필요한 보험은 묻고 따지고 가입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저도 한번 해보았습니다. 보험을 선택할 때에 묻고 또 묻고 따질 만큼 따져보라는 것을 꼼꼼하게 설명하는 것을 여러분들의 고객들에게 다가올 수 있게 하는 좋은 장치가 될 수 있도록 내용을 실었으니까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재테크 내용에서는 교통사고, 가해자만 있고 피해자는 없다 라는 주제로 사고의 많은 경우에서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더 나아가서 보험의 이해도를 높이는 팁에서는 보험 계약 청약서와 계약 전 알릴 의무사항에 대해 제가 알아보면서 실제 청약서 양식을 사진으로 보여주며 알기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부자는 문화적인 지식도 고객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특별 코너인 문화 오감 만족에서는 웰빙만큼이나 중요한 웰다잉, 그리고 한 번쯤 가볼 만한 곳도 소개하면서 이 가을에 넉넉한 마음 전할 수 있는 기사로 내용을 꾸며보았습니다. 자, 이제 제가 설명한 부분 기억하셔서 이번 십일호 행복한 부자의 활용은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백 세 시대를 준비하는 이 때에 건강도 중요하지만 보험에 의한 준비 또한 중요한 것을 고객들에게 알리고, 더 나아가서 인생에서 반드시 찾아오는 위험이 어떤 것이 있고 이 또한 준비는 무엇이 있는가에 대해 점진적인 접근을 하기 편하도록 제 행복한 부자 편집부가 내용을 고심하였습니다. 행복한 부자는 여러분들의 고객들이 바로 인생에서 재무설계의 필요성을 알게 해주고 나도 한번 설계를 받아봐야 되겠다는 마음뿐만 아니라 에프피님들, 즉 여러분들에게 연락할 수 있도록 키포인트 내용을 저희 행복한 부자가 담고 있는 것입니다. 정기 발송을 통해서 고객과의 신뢰를 구축하시기 바랍니다. 꾸준한 관심 또한 관리를 통해서 바로 고객들이 여러분들에게 전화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영업에 행복한 부자에 통한 꾸준한 고객 터치 뒤에 늘 변함없는 성공을 거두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신청해 보세요. 그럼 십일월에도 파이팅! 하시고 영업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부자는 항상 좋은 내용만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